당신의 꿈을 현실로 행복주치 단희쌤.
안녕하세요. 단희쌤입니다. 제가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요, 내 미래를, 내 인생을 좌지우지 하는 것은 입니다. 네, 시청자 여러분 중에서는 혹시 내가 뭔가 하려는 꿈과 목표가 있었는데 가까운 지인들의 반대 때문에 주저하거나 아니면 아예 포기한 경험이 있으신가요? 자, 오늘은요, 이렇게 내 가까운 지인들의 반대가 있을 때 어떻게 해야 될지, 또 이런 가까운 지인들의 의견, 이런 반대, 이런 것들이 내 삶에, 내 인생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네, 프랑스 시골 마을에 우체부가 한 명 있었습니다. 지금이야 뭐 오토바이를 타고 다니면서 쉽게 배달하지만 그 당시에는 그 가방을 메고 동네 동네 산길을 이제 돌아다녀야 했죠. 근데 어느 날 길을 가다가 돌뿌리에 걸려서 넘어지게 돼요. 그런데 그 돌을 봤는데 그 돌이 너무 이제 예쁘게 생긴 거예요. 그래서 그 돌을 자신의 가방에 넣고 돌아오게 됩니다. 그리고 그 이후로 이분은 이 돌을 모으는 이제 취미 생활이 생기게 된 거예요. 이 우편을 배달하다가 예쁜 돌이 있으면 그거를 자신의 이제 가방에 넣어서 또 오게 돼요. 그러던 이제 어느 날, 아, 내가 이렇게 모은 돌을 가지고 나만의 성을 한번 쌓아볼까? 이런 이제 꿈을 갖게 돼요. 그래서 그 뒤로부터는 돌을 이제 하나씩 갖고 오는 게 아니라 그 손수레 있잖아요. 거기에 들고 다니면서 매일 그 손수레 한가득 돌을 갖고 오게 됩니다. 그래서 매일 저녁 때 그 돌을 가지고 자신만의 이제 성을 쌓아가요. 그렇게 하는 동안 주변에서 뭐 미쳤다, 또 돌았다, 뭐 하면서 비아냥거리고 수없이 많은 반대가 있었지만 이 슈발은 끝까지 해냅니다. 자신만의 성을 쌓아가기로. 그래서 20년이 흐르게 돼요. 자, 20년 뒤에 드디어 그 성이 만들어져요. 바로 이 성입니다. 이 성이 그 프랑스의 기자가 우연히 산길을 가다가 1900년도 초에 이렇게 숲속에 있는 이 성을 발견하게 돼요. 그래서 이게 이제 세상에 알려지게 됐는데, 그 당시 피카소도 이것을 보기 위해서 멀리서 올 정도이라고 합니다. 지금은 프랑스 명승지 중에서 가장 유명한 곳으로 돼 있는데요. 보신 것처럼 이 한 사람이 이 정도를 지었다는 게 참 경이롭기까지 하죠. 기적과 같은 일이죠. 이렇게 그 슈발이 매일매일 그 돌을 모아서 자신만의 이제 성을 이렇게 쌓은 거죠. 너무 멋지지 않나요? 그래서 지금은 이 성의 이름이 우체부 슈발의 꿈의 궁전이라고 합니다. 자, 이렇게 생기신 분이에요. 평생토록 자신만의 이제 꿈을 이제 쌓아가는 이런 이제 과정을 통해서 지금 우리는 이렇게 멋진 이제 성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. 어때요? 이 슈발, 그 많은 반대가 있었지만 그 20년 넘도록 이렇게 자신만의 꿈을 쌓아간 이 슈발이 있기에 우리가 지금 이제 이렇게 멋진 성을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.
네, 저번 달에 40대 후반의 직장인이 상담 오셨어요. 이분은 이제 2년 전에도 상담을 오셨었거든요. 아직도 기억이 나요. 이분은 이제 그 당시에 공인중개사 공부를 해서 1차를 이제 합격한 상태였습니다. 굉장히 열심히 하셨다고 해요. 근데 이제 공인중개사가 1, 2차를 같은 해에 볼 수도 있고, 아니면 1차 합격한 다음에 그 다음에 또 2차를 볼 수도 있어요. 그래서 1년에 이제 한 번 있거든요. 그래서 그분이 작년에도 또 상담 오셨는데, 공인중개사 시험이 10월 달에 했는데 이분이 공부를 열심히 하다가 지금은 그냥 포기했다고 해요. 그래서 제가 아니 왜 이렇게 1차도 따시고 지금 2차도 2개월 넘게 공부하셨는데 도전해서 따지시 그래요. 그랬더니 이분이 하는 말이 주변에 많은 분들이 말렸다는 거예요. 뭐 공인중개사가 널린 게 공인중개사 자격증이고 그거 뭐 따봤자 또 중개업해서 뭐 돈 버는 사람도 별로 없고 차라리 딴 걸 해라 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분이 그 말을 듣고 맞는 것 같다는 거죠. 그래서 이제 포기를 했어요. 그리고 이제 얼마 전에 이제 또 찾아오신 겁니다. 근데 지금 다시 공인중개사 공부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아니 그렇게 어렵게 공부했던 걸 그때 포기했는데 왜 다시 공부를 하세요? 라고 했더니 이분이 이제 올 초에 모임에 나가서 이제 누구를 만났는데 그분이 현재 부동산 중개업을 강남에서 하고 있다고 해요. 근데 이분이 한 달에 수입이 한 2천에서 3천 정도 된다고 해요. 한 달에. 그래서 아니 공인중개사 나도 직장 다니면서 따서 지금 이렇게 잘 벌고 있는데 당신도 따라 내가 뭐 하는 방법 또 돈 버는 방법 이런 노하우는 내가 알려주겠다. 이 말을 듣고 지금 또 열심히 이제 공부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. 물론 우리가 공인중개사를 따서 중개업에서 다 돈을 버는 건 아니에요. 이것도 내가 노력하고 또 많이 경력이 쌓여야만 되는데 대부분의 분들이 이렇게 공인중개사 얘기를 하면 똑같은 말을 해요. 자격증이 너무 많다. 자격증 따서 중개업 해도 돈벌이가 안 된다. 지금 불경기 봐라. 힘들다. 이렇게 열의 아홉은 다 이런 말들을 하죠. 제가 공인중개사 공부를 할 때도 그랬어요. 그렇지만 분명한 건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돈을 잘 버는 사람도 있다는 거죠. 지금 이 직장인의 사례처럼 우리는 이제 살아가면서요, 내 의지보다는 주변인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는 것 같아요. 시청자 여러분도 그런 경험 있으시죠? 저 역시도 그렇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내 옆에 어떤 사람이냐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나한테 영향을 주니까. 지금 이 40대 후반의 직장인처럼요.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? 당신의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네, 저 같은 경우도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공인중개사 공부를 할 때 주변에 많이 반대가 있었어요. 그거 뭐 털어 다느냐. 그리고 이제 그 당시에 사회에 나와서 또 부동산 이제 중개업을 하려고 할 때도 주변에서 많이 반대했어요. 그때가 경기 굉장히 어려울 때였거든요. 아니 지금 뭐 개점 휴업 상태인데 지금 중개업해서 뭐 하느냐라고 많이 반대했지만 또 제가 도전을 하게 됐죠.
그리고 또 제가 40대 중반이 넘어서 이제 마케팅 공부를 하게 돼요. 그 당시에 정말 열심히 했거든요. 하루의 절반은 이제 마케팅 공부만 한 2년을 넘게 했던 것 같아요. 그때 이제 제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이제 지금에 하는 말이지만 저보고 미쳤는지 알았대요. 저 사람 돈도 안 벌고 저 40대 중반 넘어서 그 20대, 30대들도 힘들어하는 이런 SNS 마케팅을 하는 걸 보고 좀 이상하게 생각했다는 거죠. 그래서 많이 말렸어요. 제 주변의 그 지인들이 진짜 진심으로. 근데 저는 이 역시 제가 열심히만 해두면 어렵지만 제가 살아가는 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은 그런 확신이 있기 때문에 이제 계속 공부를 했고, 또 그 마케팅 그 파워 때문에 제가 지금 하는 일도 좀 잘 되고 있습니다. 또 제가 작년에 유튜브를 시작을 했잖아요. 이 역시도 주변에서 반대가 되게 많았어요. 아니 50대 아저씨가 무슨 유튜브냐고 10대 20대들이 하는 걸. 그때만 해도 그런 인식이 많았잖아요. 이제는 40대 50대들도 많이 하시는데 제가 할 때만 해도 50대 하는 사람이 거의 없었어요. 그래서 이제 다들 반대를 했지만 지금은 제가 그 유튜브 때문에 여러분도 만날 수 있고 또 지금 굉장히 많은 기회를 받고 있잖아요. 이렇게 보면 내가 하는 일에 가까운 지인들이 이제 반대를 많이 해요. 그분들은 뭐 진짜 걱정이 돼서 그렇게 이제 말씀하시겠죠. 네, 좀 전에 말씀드린 이 슈발처럼 자신의 꿈과 목표를 가지고 주변에서 어떤 말을 해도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신념대로 자기를 끝까지 해내는 분들도 있지만 거의 대부분의 분들은 주변의 말에 많이 영향을 받아요. 그렇지 않나요? 그래서 내 주변에 어떤 사람이 있느냐, 내 가까운 지인들이 어떤 성격, 어떤 성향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나의 미래, 내 인생이 많이 좌지우지 된다는 거죠. 오늘 당신께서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. 네, 시청자 여러분들은 어때요? 내가 하려는 거, 내 꿈과 목표를 이뤄가는 데 있어서 주변 사람들의 말에 흔들리지 않을 자신 있나요? 이 슈발처럼요? 만약 없다면요, 이렇게 하시기 바랍니다. 일단 부정적인 사람들은 멀리 하시기 바랍니다. 그런데 만약에 내 가족 멀리 할 수 없잖아요. 내 친구 멀리 할 수 없잖아요. 그런 분께는 아예 내 꿈과 목표를 말하지 마세요. 혼자 묵묵하게 해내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런데요, 반드시 얘기할 사람이 있어요. 그게 누구냐 하면요, 여러분의 꿈과 목표를 이미 어느 정도 이룬 사람, 그분한테는 꼭 말씀을 하시기 바랍니다. 그분을 어떤 식으로든 찾아가서 자신의 꿈과 목표를 얘기를 하면 그분이 좋은 얘기를 많이 해줄 거예요. 어떤 노하우를 얘기해 줄 수도 있고 방법을 얘기해 줄 수도 있고, 그분의 열정이 여러분한테 분명히 전염이 됩니다. 그리고 분명히 그분하고 똑같이만 따라 한다고 하면 일정 기간 내에 그분만큼은 아니라도 어느 정도 그분에 가까이 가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거예요. 꼭 그렇게 해보시기 바랍니다.
오늘 주제 이거죠. 내 미래를, 내 인생을 좌지우지하는 것은 뭘까요? 네, 바로 내 가까운 지인들이에요. 내가 가장 많이 시간을 보내고 있는 내 가족, 내 친구, 직장 동료들. 그분들에 의해서 아무래도 내 생각들이, 내 목표가 많이 좌지우지 된다는 거죠. 그래서 가능하다면 긍정적인 사람, 열정적인 사람을 주변에 두시기 바랍니다. 내가 부정적이고 게으른 사람을 많이 옆에 두면 나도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. 가능하면 여러분들 주변에 열정적이고 긍정적인 사람, 또 꿈이 많은 사람들을 두시게 되면 여러분들도 좋은 인생을, 또 성공적인 삶을 만들어 갈 수가 있다고 봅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오늘 정보 도움이 좀 되셨나요? 앞으로 이런 정보 계속 받아보실 분은요, 여기 구독 부탁드리고요. 그 다음에 오른쪽은 제가 추천하는 영상입니다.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